오뎅탕, 오뎅탕. 아씨, 너무 많이 주는데? 아, 요즘 다이어트 중인데 왜 이렇게 배만 타면 많이 주시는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뽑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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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기. 긴장하지 마세요. 어차피 자리는 정해져 있어요. 아시잖아요, 제 자리. 몇 번 뽑으셨어요? 11번이요? <laughs> 다시 보셨죠? 제 자리는 정해져 있다니까요. 아직 몰라요. 가운데 자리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. 5, 5, 6, 7, 5, 6, 7. 짜란! 7번. 딱 가운데. <laughs> 여러분 보셨죠? 제가 안 뽑아도 가운데는 정해져 있어요. 아, 슬슬 준비하고 좀 이따 킬게요. 커피 한잔해요. 좋다. 아, 간식거리 진짜 많다. 근데 이것도 다 먹는 사람들만 먹어요. 아, 이것도 하나 먹을까요? 꽃도. 오늘은 뭐 어마무시하게 잡을 거예요. 다들 아시죠? 문어 있으면 잡는 거. <laughs> 아, 오늘 목표 한 20마리 정도. 20마리가 안 되면 1kg 10마리 정도? <laughs> 아주 욕심이 가해요. 뭐 벌써부터 달라붙은 거예요? 아니죠. 바닥이죠. 핸들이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, 오늘? 이게 풀릴 리가 없는데 한번 풀리기 시작하니 계속 풀리네요. 큰일이네, 큰일. 손으로도 돌아갈 정도면. 몽키 좀 빌려올게요. 핸들이 흔들려 가지고. 양옆 간격이 한 2m는 되는 것 같아요. 2m. 매우 좋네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투샷입니다. 오늘은 문어 버스 출조 왔습니다. 버스 출조 여수. 저번에 개인 출조할 때 너무 힘들어 가지고 버스 타고 내려오니까 매우 좋네요. 가격도 괜찮은 편이고, 오늘 탄 배는 뉴스타호. 이거 한창 뉴스타호 유명하죠. 유명한 배로 알고 있는데 한창 탈라고 그러면 사람들이 막 너무 많아 가지고 못 탔는데 어떻게 우연치 않게 뉴스타호를 타게 됐네요. 때는 조금, 간조는 8시, 만조는 2시에서 3시쯤. 사용하는 로드는 에기타코 X, 릴은 울트라레인 2, 라인은 2호, 봉돌은 45 사용 중입니다. 뭐 다들 문어낚시 아시죠? 문어 주변에 있으면 나오는 거고 안 나오면 주변에 없는 겁니다. 저번에 영상 올렸을 때 댓글에 기억 남는 게 한 두 개가 있더라고요. 여수는 밑바닥이 조금 부드러운 편이라 끄는 것도 괜찮다고, 액션을 크게 주는 것보다. 그리고 에기를 3개보다 2개를 좀 많이 쓴다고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배 첫수 올라오는 것 같네요. 첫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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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수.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첫수. 사이즈는 뭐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만그만 한 것 같아요. 오히려 저번에 말했듯이 금어기 풀린 날, 해제된 날이 오히려 사이즈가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. 끝에도 한 마리 올라오네요. 이거 뭐 양쪽으로 올라오니까 낚시 시작한 지 20분도 안 돼가지고 <laughs> 벌써 미어캣 모드네요.
자, 오늘 목표는 20마리. 오늘은 어차피 올라갈 때 버스 타고 올라가니까 끝날 때까지 아주 파이팅 넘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잘 나오는데 어떻게 된 거지? 한 마리 올라오긴 올라오는 것 같은데 너무 작은데, 너무 문금이? <laughs> 이거 너무 왜 이런 게 나올까요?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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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이렇게 엉켰을 때는 최대한 빨리 풀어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채비하는 게 오히려 빠릅니다. 이런 양옆으로 너무 잡으세요. 저만 또 건너뛰고 안 나오는데요. 시작하자마자 계속 미어캣 모드예요. 미어캣 모드. 낚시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왼쪽 팔이 저리는 이유는 뭐죠? 역시 여수 이쪽이 바닥은 보들보들해요. 저도 한 마리만 주세요. 아, 올라타면 무조건 잡아요. 올라타면. 지금 뭐 안 올라타갖고 안 잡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? 오늘 뭐 기대가 너무 컸나? 지금 거의 바닥은 긁고 있어요. 벌써 초조해지는데요. 여기는 수심이 낮네요. 문어 달라붙은 것 같아요. 괜찮네요. 여러분 아시죠? 문어는 뭐 있으면 잡죠. 있으면. <laughs> 아, 초조했네. 저만 못 잡고 있어가지고. 아, 움찔했어요. 오랜만에. 예? 와, 근데 마후라가 반대편에 있는데 상당히 제자리가 시끄럽네요. 아, 포인트 엄청 빠르게 옮기시네요. 꼭 갑오징어 낚시하는 것처럼. 또 주세요. 또, 또. 아, 여러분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오, 진짜 낚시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여기가 아프네요. 웬일이지? 남쪽 나라 가지고 따뜻할 줄 알았는데 역시나 추워요. 옷 단단히 입고 하세요. 감기 걸려요, 감기. 바닥 지형은 거의 뻘지형 같아요. 보들보들합니다. 저는 문어가 달라붙으면 그렇게 흔들어도 바로 안 도망간다고 생각하거든요. 오히려 흔들면 더 감싸는 걸로 생각을 하는데 제가 눈으로 본 게 아니어가지고, 그래서 바닥이건 문어건 한번 붙잡는 느낌 들면 조금 더 흔들고 한 박자 늦게 채는 타입입니다. 또 나와요. 나오는 구간인가? 여기 좀 나오는 구간인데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하네요. 저도 한 마리 주세요. 저도. 오, 잘 나오나 보네. 한 마리 주세요. 한 마리 주세요. 어우씨, 히트 장난 아닌데? 지금 이 구간에서 한 6명 히트 하신 것 같아요. 6명.
온 것 같아요. 확인해주고 왔어요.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이즈 괜찮아요. 한 6, 700. 아, 나올 때 잡아야죠. 이게 잘 나오네요. 잘 나오는 구간 같은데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말이 없어도 이해해 주세요. 이게 지금 나오는 구간 같아요. 장난 아닌데? 지금 여기서만 한 15명 잡은 것 같아요. 대가리 위에 딱딱딱 떨어져야 되는데. 야, 잘 나온다, 잘 나와. 완전 미어캣 모드. <laughs> 눈알이 왔다 갔다 좌우로. 우당탕탕 하는데, 우당탕탕. 야, 뽑아야 되는데. 예, 올라탄 것 같아요. 사이즈가, 야, 씨, 역시 챔질 길게 했는데도 다시 달라붙어 주세요. 다시. 아, 여기서 빠뜨리고만 하네. 씨. 아, 나 문어 원래 잘 안 빠뜨리는데. 이런, 씨. 여러분 아시잖아요. 보세요. <laughs> 먹을 건, 맛만 볼 건, 맛만 볼 건. 알겠어. 해야 돼. 알겠어. 잡았나 보네. 아니, 잡기는 항상 잡는다니까. 불안한가 보네. <laughs> 아, 우리 짝꿍이 문어 못 먹을까봐. 문어 바닥, 문어 바닥, 문어 거치네요. 저 여수 왔어요. 한 마리만 주세요. 이거 남들 잡을 때 못 잡으면 문제 있는 건데. 뭐가 문제일까요? 아, 제가 볼 때는 배에서 세네 마리가 평균 정도 될 것 같고, 잘 잡으신 분은 한 7, 8마리 될 것 같은데, 야씨, 완전 미어캣 모드인데 <laughs> 이거. 선글라스 껴야 되겠네요. 이거 남들한테 눈동자 떨리는 거 보여드리고 싶지 않아요. 뭐 루틴이죠. 배터리 꺼지면 나오는 거.
사이즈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한 400, 350? 아직도 저런 게 나오네. 자, 연달 한 마리 더 주세요. 야, 씨. 여기 현지 분들이신가? 에기 위에다가 에기 하나 더 다는데 갑오징어 사이즈가 확인해 엄청 좋은 게 나왔어요. 깜짝 놀랐네. 저도 하나 똑같이 달아야 되는 건지. <laughs> 아씨, 근데 갑 사이즈가 살벌해요. 완전 살벌해요. 어차피 저 마리수 안 주실 거면 큰 걸로 좀 주세요. 큰 걸로 좀. 애간장이 타네요. 애간장이 타. 확인해 주시고. 야, 왜 이렇게 펄럭이냐? 다리에 걸렸나? 여러분 아시죠? 있으면 잡는 거. <laughs> 펄럭이는 건지 사이즈가 좋은 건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한 600 정도 될 것 같은데. 예, 그러네. 5, 600 정도 될 것 같네요. 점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 아이, 나오면 재밌어요. 근데 한 지금 4마리인가 5마리밖에 못 잡았다는 거, 사이즈도 아쉽다는 거. 한 마리 더 주세요. 한 마리 더 줘. 아, 담배도 피우고 싶고 화장실도 가고 싶고 포인트에선 뽑아야 되고 물이 멈출 때가 다 돼가지고 포인트 이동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조사님들 잘 잡고 계세요. 저는 거의 하위권인 것 같아요. 하위권. 에헤, 여수는 완전 긴장했네 오늘. 분위기는 여기가 나와줄 것 같은데 이상하게 이쪽이 안 나와주네요. 아, 분위기는 정말 좋은데 안 나오네요. <laughs> 예, 서쪽에서는 이렇게 바닥 고른 포인트가 몇 군데 안 되는데 바닥이 이뻐요. 그런 포인트만 지금 들어가고 계시는 건지 지금 바닥 박박 긁고 오고 있습니다. 밑걸림도 한번 생길 뻔한데 밑걸림도 잘 안 걸리네요. 이러다가 탁 하고 바닥이든 뭐든 걸려야 되는데 문어든 오늘 쉽지 않겠는데요. 오, 잘 나오네. 한 마리만 주세요. 저도. 야, 씨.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올 듯. 야, 이거 앞으로 좀 많이 날려가지고 나와도 빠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. 아, 저까지 안 와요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아, 얘는 좀 사이즈 좋을 것 같아요. 어?
어우, 키로급 될 수도 있겠는데? 이거 키로급 될 것 같아요, 느낌이. 800 이상은 충분히 될 것 같은데. 사무장님 갸프까지.
와. 오, 크다.
키로급 될 것 같네.
와, 크다, 크다, 크다.
감사합니다.
네, 사진 좀 찍을게요.
네.
일단 애기만 빼십시오. 하나, 둘, 셋.
안 나오다가 큰 걸로 한 마리 주셨네요. 큰 걸로. 뭐 여러분 아시죠? 저요. 있으면 잡죠. 있으면. 와, 날이 원래 좋았는데 점점 안 좋아지네요. 아, 이거 진짜 내가 내려와서 그런가. 아, 이상하네. 오후 날씨가 더 좋은 걸로 나왔는데 갑자기 날씨가 변했네요. 아, 진짜 나인가? 야, 씨, 바람도 갑자기 이렇게 분다고? 바람 피해서 섬 뒤쪽으로 숨었어요. 너울도 상당히 치고 확인해주고 다시 나이스. 아, 얘도 사이즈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한 600에서 700 사이. 아니네, 한 500급 되겠네. 500급. 저는 근데 거친 바닥에서 조금 단련된 스타일이라 이 정도 거친 거는 뭐 가뿐합니다. 가뿐해. 또 밋밋한 거는 뭔가 <laughs> 긴장감도 떨어지고. 지금 선두 그룹은 한 10마리 초반은 잡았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한 7마리, 8마리 정도 잡은 것 같은데, 그나마 큰 게 좀 나와줘 가지고 다행이긴 한데, 바짝 또 온 것 같, 아, 아니에요. 여기는 좀 거치네요. 긴장감 있고 좋아요. 매우 좋아요. 이렇게 거친 데는 좀 두드려지는 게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 가지고 좀 열심히 두드려 볼게요. 거치니까 재밌네. 그래도 바닥 찡길 것 같다. 빠졌다. 다시 찡겼다. 빠졌다. <laughs> 빠졌다. 여기 재밌네요, 포인트. 서쪽에서 하는 그런 포인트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나올 법도 한데 원하는 데선 거의 안 나오고 뜬금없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오네요. 20분 달려서 모르는 포인트에 왔습니다. 솔직히 여수는 잘 몰라서 오늘 안 나와도 그냥 뭐 기분이 전혀 안 나쁠 것 같아요. 괜히 조금 여수에서 유명한 배가 아니네요. 갑오징어 치는 것도 아니고. 와, 포인트를 와, 안 나오면 그냥 바로바로 뜨면 안 되래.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화가 왜 나요? 그죠? 못 잡는 제 탓을 해야죠, 이 정도면. 앞에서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. 아씨, 근데 오늘 윈디에서는 날씨 진짜 좋은 걸로 보였는데 바로 5분도 안 돼서 안 나오면 이동, 또 이동. 예전에는 1kg 한 마리 잡으려고 진도, 완도 엄청 싸돌아다녔는데, 오! 갑이 나왔어. <laughs> 와, 갑이 살벌하게 큰데요? 여기 여수? 와, 이거 애기 하나 위에 달아야 될까봐요. 아, 달아야 되나? 약속의 시간이 된 건가요? 배들 몰려있는 쪽으로 왔네요. 자, 주세요. 어차피 마리수는 조금 긁는 것 같으니까 사이즈 좋은 걸로 주세요. 사이즈 좋은 거. 이거 잔잔하고 좋네요. 느낌인데 이 포인트는 바닥걸림이라고 생각 들면 거의 문어 달려 있을 것 같은데요. 약간 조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밥 먹으려고 들어온 건가? 잔잔한 데로. 하긴 지금 밥 시간이 거의 다 돼가거든요. 나는 누구, 여긴 어디. 밥 엄청 잘 나와요. 아, 요즘 다이어트 중인데. 밥 맛있게 먹었어요. 오란씨도 있네, 오란씨. 저칼로리. 다이어트 중이니까 저칼로리는 괜찮을 거예요. 그죠? 아, 도망간 게 아니고 뭐 자기 너무 당황스러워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문어 도망간 줄 알고 전화한 거야? 어여 밥 먹어. 방금 먹었어. 맛집이네, 맛집. 이 포인트 엄청 멋지네요. 와, 한번 해봅시다. 나와라, 나와라.
아이고, 여러분, 제가 여수 왔습니다. 제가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오늘 조황이 별로 안 좋으시죠? <laughs> 아이고, 제가 왔네요. <laughs> 이동. 문어가 다 어디로 간 걸까요? 여러분 아시죠? 저 있으면 잡아요. 저 문어 없는 거예요. 아, 여러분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장관이네, 장관. 돌들이. 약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. 여수 남쪽은 거의 2시에 끝나죠? 3시인가? 기억이 안 나네. 거의 오늘 역대급인 것 같은데. 낚시하면서 포인트를 이렇게 빠르게 많이 이동하는 게 확인해주고 바닥. 야, 어느 때보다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뭐 바다가 안 좋으니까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요. 와, 씨, 옆에 분 오랜만에 나왔다. 대박. 아, 나왔다, 나왔어. 오, 좋다. 야, 누구라도 나오니까 좋네요. 점심 먹고 완전 절었어요. 완전. 점심 먹고 한 마리 잡았나? 한 마리 못 잡은 것 같은데. 아니, 제가 변명을 좀 하자면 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날이 변하면서 살짝 추워지더니 안 나오네요. 뭐 그렇다고요. 설마 제가 뭐 여수까지 왔다고 뭐 여수 조황이 싹 죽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여러분 아시죠? 지금 문어가 추워서 숨은 거예요. 문어 나왔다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작은 게 나왔어. 그래도 부럽다. 나이스. 9번 히트. <laughs> 여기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. 씨, 큰일 났다. 제발요. 바닥 지금 열심히 잘 긁고 있잖아요. 주세요. 주세요. <laughs> 주변에서는 빠지라고 난리고. 아이고. 확인해주고. 아, 오랜만에 오네, 오랜만에. 와, 힘들다. 보셨죠? 있으면 잡는 거.
귀요미가 오네. 귀요미. 350에서 400 사이. 선장님 숙제까지 하시고 퇴근하는 건 아니시겠죠? 숙제 언제까지 하시려나? 아, 많이 나왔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역시나 제가 와가지고 또 여수가 긴장한 것 같습니다. 물때 좋았는데 생각보다 물이 좀 빠른 감이 있었고 날씨도 좋았었는데 <laughs> 갑자기 날씨가 돌변하기 시작하고, 제가 볼 때는 10분 20분 더 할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 안녕. 퇴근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 왜 안 들어가는 거지? 아, 요즘 선장님들 의욕이 전투력이 장난 아닌데. 아, 희망고문 아니에요? 희망고문. <laughs> 아, 영상 만들 때 삐빅 소리만 엄청 들어갈 것 같은데. 삐빅 삐빅 삐빅.
몇 마리 하셨어요?
아, 저 절었어요. <laughs> 10마리 안 될 것 같은데.
10마리 좀 안 되신 것 같아요.
네, 11시부터 절었어요, 저. <laughs>
잘 잡으시던데.
어저께는 괜찮았어요?
어제는 이거보다 나았는데 요즘 이제 문어들이 많이 빠져나가는 시기인 것 같아요. 큰 바다로. 화태대교 있는 데서 많이 잡혀야 되는데 어제는 화태에서 많이 잡았거든요. 근데 오늘은 많이 못 잡고 또 여기 포인트에서 많이 잡다 보니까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잘 준비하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존마탱 존마탱 존마탱.